안녕하십니까, 용궁암입니다. 자, 오늘 2023년 계묘년 10월달 띠별운세 말띠 소식 전해드리기 전에 저희 10월 3일 대운맞이 행사합니다. 대운으로 들어오신 분들이나 대운이 안 들어오셨다 해도 좋은 운을 받으실 분들은 대운맞이 신청하셔서 저렴한 비용이니까요. 신청하셔서 내년에 갑진년에 들어오는 운을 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2023년 10월달 띠별운세 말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2세 임오생부터 한번 볼게요. 임오생을 제가 넣을까 말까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<laughs> 임오생 22세면 아직 조금 어린 나이죠. 이제 뭐 남자분들은 군대에 가 계시는 그런 나이일 수도 있고, 여성분들은 이제 학업을 계속 이어가는 그런 나이시기 때문에 할까 말까 참 많이 망설였는데 그래도 안 해드리면 또 서운하죠. 자, 임오생 한번 보겠습니다. 22세. 자, 22세 임오생분들은 인연이 참 많이 들어옵니다. 인연의 이 운이 참 많이 들어와요. 자, 이게 이성이 될 수도 있고 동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이성으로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시게 될 것이고, 자, 동성으로는 친구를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그만큼 많다라는 거죠. 그만큼 사람으로 받는 운, 내가 사람을 만나서 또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또 될 수 있습니다. 임오생분들 주변에 잘 살펴보시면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인연들이 많이 들어오는 10월달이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34세 경오생 한번 볼까요? 자, 34세 이 경오생분들 장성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. 자, 문서가 좀 내가 원하던 문서, 내가 바라던 문서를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, 10월달이 절호의 찬스의 달이 되겠다. 자, 이 경오생분들, 34세 경오생분들이 10월달에 잡을 수 있는 문서는요, 나에게 금전을 가져다 주는 문서입니다. 이 문서를 잡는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죠. 문서가 내 금전으로 손재수를 만드는 문서 또한 있습니다. 그런데 34세 경오생분들이 10월 달에 잡으시는 이 문서는요, 나에게 금전을 가져다 주는 복의 문서다. 이렇게 보입니다. 금전복으로 들어오는 그런 문서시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경오생분들, 34세 경오생분들은 이 문서가 들어왔을 때는 확실하게 잡으시면 좋다. 문서를 잡으실 때 꼼꼼하게 살피는 거 잊지 마셔야 될 것 같고요. 이 문서로 인해서 내가 금전적으로는 좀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달로 갈 수 있겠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또한 내 명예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명예가, 이름이 좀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운에도 들어와 있습니다. 자, 34세 경오생분들, 이 34세 정도 되시면 이제 아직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은 결혼이 조금씩 좀 급해지기 시작하는 그런 나이시죠. 남자분들은 그래도 조금 괜찮으신데 이 우리 여성분들은 34세 정도 되시면 좀 마음이 급해집니다. 아, 조금 더 가면 노산인데 <laughs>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 경오생분들은 빨리 인연을 찾으려고 많이 노력들을 하실 건데 축하드립니다. 34세 경오생분들 10월 달에 인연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. 그래서 내가 평생을 함께할 배필을 만나실 수 있는 그런 인연의 운 또한 들어있으니까 한번 잘 살펴서 찾으시기 바랍니다. 자, 46세 무오생 한번 볼까요? 46세 무오생분들. 46세 무오생분들 바람이 참 많이 부는 그런 나이입니다. 자, 이 고생이 정말 심한 그런 나이예요. 이 46세 무오생분들만 유독 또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. 자, 10월 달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고속도로가 뚫립니다. 46세 무오생분들 고속도로 운세입니다. 자, 금전적으로 굉장히 좋아집니다. 금전적으로 누가 나에게 금전을 가져다 준다. 내가 못 받은 금전이 있다거나 예전에 오래된 금전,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횡재수로도 들어와 줍니다. 그래서 내가 오래된 금전, 받을 게 있었던 금전이 들어와 주고, 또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금전을 또 받게 되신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금전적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.
자, 이 귀인 또한 10월 달에 내 옆에 동서남북으로 줄을 서서 기다린다. 자, 그런데 귀인이 들어올 때는요, 항상 악인도 같이 들어오게 되죠. 그래서 이 귀인을 잘 살펴서 잡으셔야 될 것 같고요. 자, 이 사람도 좋고 금전도 좋습니다. 사람도 좋고 금전도 좋아요. 귀인도 들어오고 금전도 들어오고. 자, 그런데 구설 12수는 좀 생긴다. 구설 12수가 같이 들어오게 된다. 그래서 사람이 많은 곳, 내가 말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일은 가급적이시면 좀 피해야 되겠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다음으로 58세 병오생 말띠 한번 볼까요? 자, 58세 병오생 말띠 올해 굉장히 힘드셨어요. 이 계묘년에 굉장히 좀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58세 병오생 분들 금전으로 괜찮습니다. 금전으로 아주 좋아요. 자, 사람 또한 나를 돕는 귀인들이 많이 들어와 줍니다. 자, 그런데 58세 병오생 분들 올해가 쭉 안 좋았듯이 10월 달에도 또 안 좋은 것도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자, 10월 달에 사고수가 여러 번이 들어옵니다. 사고수가. 그래서 10월 달에는 정말 내가 몸을 사리고 가야 되는 그런 달이 되실 것 같고요. 사고 안 나시도록 주의해 주시고요. 그리고 건강적으로 이 굉장히 좀 안 좋습니다. 건강적으로. 내가 항상 잠을 자도 잔 것 같지가 않고 내 몸이 물에 젖은 스펀지처럼 좀 무거워질 수 있고 머리가 좀 많이 아파지는 그런 10월 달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미리 좀 막으시려면 건강 체크 잘 하시고 운동을 좀 꾸준하게 해주셔서 내가 컨디션을 항상 유지할 수 있도록, 최상의 컨디션을 좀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것이 10월달을 잘 넘겨가는 그런 방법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. 58세 병오생분들. 자, 다음으로 70세 갑오생 한번 볼까요? 자, 70세 갑오생분들. 갑오생분들 좀 답답하게 지내오신 분들이 계신다면, 답답하게 좀 흘러오신 분들이 계신다면, 이 10월 달에는 확 풀어지는 운이다. 자, 갑오생분들 특히나 이 건강 쪽으로 좀 안 좋으셨던 분들, 어디 몸이 좀 아프셨다거나 좀 병원을 많이 왔다 갔다 하셨던 분들, 건강 쪽으로 굉장히 많이 좋아지는 달입니다.
또 집안으로 경사 또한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. 내 집안에 새 식구가 들어오게 되고, 또 결혼을 해서 자손을 기다리는 우리 자녀분들이 계신다면 또 자손의 복 또한 또 들어와 주게 됩니다. 그리고 이 70세 갑오생분들, 내가 어디 뭐 투자를 좀 해볼까, 뭐 부동산이나 이런 쪽에 좀 투자를 해볼까 생각을 하셨던 분들은 70세 갑오생분들은 무조건 10월 달에는 투자를 하셔도 된다. 내가 문서를 잡을 수 있고 그 문서가 복의 문서다. 이렇게 돼서 70세 갑오생분들은 투자를 생각을 하고 계셨던 분들은 10월 달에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금전의 운이 같이 따라와 주게 됩니다. 자, 오늘 2023년 계묘년 10월달 띠별 운세 말띠 정리를 해보면요. 말띠 전체적으로 금전은 좀 괜찮습니다. 금전 괜찮고요. 뭐 구설 12수가 조금 들어와 있는 걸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금전도 들어와주고 문서 또한 들어와주고 또 집안으로 또 좋은 경사도 있고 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10월달 띠별 운세 말띠분들 좋은 운으로 흘러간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축하드리겠고요. 저는 오늘 말띠 운세 전해드렸고 다음 이 시간에 저는 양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열심히 준비해서 빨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